에베소 2장, 아까 읽었던 에베소 한 세 번 봐야 되니까 에베소에 손가락 딱 끼십시오. 에베소 2장, 에베소서 2장은 신약성경 311페이지, 311쪽입니다. 311쪽. 에베소 2장 2절 먼저 읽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의 어떤 권세, 어떤 이 동기에 의해서 인도함을 받고 살았는가 하면 에베소 2장 2절. 자, 2장 2절 시작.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 권세 잡은 자들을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지금도 불순종의 아들들은 맨 이 영들에게 의해서 지배를 당하고 이끌림을 받아요. 우리도 전에는 그 가운데서 행해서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이 세상 풍조가 편하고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 지배를 받으니까 하나님의 이 거룩하신 그 삶의 방법을 받아들이기가 너무너무 힘들어, 불편해. 왜냐하면 우리는 그 생명을 안 갖고 있었으니까 옛날에는 불편한 거예요. 그러나 세상 풍조를 따르는 건 쉬워, 재밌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가요. 우리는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에베소서에서 앞으로 한두 장 더 넘기면 갈라디아서 5장이 있습니다. 한 두 장 정도 넘겨보십시오. 앞으로 갈라디아 5장 18절. 갈라디아 5장 18절. 우리가 지금은 이제 어떻게 되는가 하면 옛날에는 공중권세 잡은 자들 따라가고 세상 풍조를 따르는 게 좋았는데 지금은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갈라디아 5장 18절 시작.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율법이 우리를 장악하고 우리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라, 그렇게 막 질질 끌고 가는 그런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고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면 자연스럽게 세상 풍조를 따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편해져요. 그렇게 우리가 인도함을 받게 되고, 자, 다시 두 장 뒤로 가서 에베소 2장 1절. 우리 상태가 어떻게 되는가, 상태가 어떻게 변했는가 하면 우리 옛날 상태는 에베소 2장 1절. 그는 시작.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아까 읽었죠. 아까 한번 읽었는데 허물과 죄로 죽어 있었어요, 우리는. 그런데 이제 5절, 그 밑에 5절 시작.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이게 우리가 이제 새 생명을 받은 사람이 상태가 이렇게 변했다는 거예요. 자, 우리 오늘 같은 날 우리 저 이록 집사님 오시면 이거 다 가르쳐 줄 수 있는데, 김을순 권사님이 가져와서 한 것이 한 구절 찾아보면서 가르쳐 주십시오. 제가 가르치는 것보다 권사님 가르치면 훨씬 더 이해를 잘할 거예요. 이거 잘 알아듣고 이러면 아이고 나는 안 믿어져 이런 소리 안 할 낀데 이런 때는 꼭 안 와요. 그러면서 나중에 딴소리하고 아이고 나는 잘 모르겠다.
성경 보면 앵꼬
앵꼬 막 그게 왜 그런가 하면 그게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누구의 지배를 받았어요?
속에 앵꼬 못 본다.
사단의 지배를 받았어요.
속에 앵꼬 못
속에 앵꼬 그건 진짜 그건 간증입니다. 고백입니다. 그건 내가 아직도 옛 생명에 지배되고 있다는 고백이에요. 그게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건 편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하는 것은 불편해요. 불편해요. 왜냐하면 아직도 그 육체의 생명에 잡혀있기 때문에.
말씀을 보면 앵꼬에 못 한답니다.
아이고야, 큰일 나.
속에 앵꼬 못 한다 캐.
예, 그러니까 일로 낙해가지고 이런 동천뜨기는 일로 낙해가 막 뭘 하면서 권사님 가르쳐 주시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끝내야 되기 때문에 자, 여러분 제가 더 긴 말씀을 더 드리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우리가
참 좋은 말씀, 전부 좋은 말씀인데.
예, 우리가 이제 내게 나에게는 새 생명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겠습니까? 방금 읽은 쭉 말씀을 가지고 보면 야, 나는 이제는 정말 새로 새 생명 가진 사람 맞구나. 여러분 그런 사실을 이 말씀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가 이 사실을 내 아들에게 혹은 내 딸에게 내 이웃에게 이걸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증언할 수 있을지. 나는 이 사람아
이걸 다 색텔로 포려놓고 자꾸 이런 걸 읽어야
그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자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제가 이 말씀을 마치면서 부탁하고 싶은 귀한 말씀입니다. 우리 김을순 군사님, 아니 나는 아무것도 몰라 그거 하시면서 다 들었어요. 방금 정확하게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전부 이렇게 확인한 이 말씀을 가지고 확신 후에 서야 되고 이걸 다른 사람에게 나눌 때 우리가 더 강한 믿음, 더 큰 믿음, 더 단단한 믿음에 서게 됩니다. 오늘 이옥금 군사님도 안 나오셨고 이록 집사님도 안 나오셨고, 아이고 주여, 이런 날 꼭 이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이용문 할머니 이런 말씀 들어야 이걸 다 깨달아야, 나는 몰라 나는 몰라 하지 말고 이 말씀 들어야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받고 모든 성도들 앞에 나는 예수 믿는 사람 되고 구원받은 사람 맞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선포하는 그런 세례를 받을 수 있는데 그걸 참 이런 기회를 다 놓치죠.
참 좋지 뭐.
또 기회가 있는 대로 또 봅시다. 자, 한번 이걸 다시 한번 꺼내봅시다. 방금 우리가 이 말씀을 쭉 읽고 나서 이 말씀을 읽으면 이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아까 처음에 읽을 때하고 영 다른 뜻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왜 이걸 오늘 꺼냈는가 하면 제가 설교한 내용, 준비한 내용과 관계없는 것을 꺼내와가지고 증명해 보이려고 제가 꺼내려고, 여러분 다 갖고 계시잖아요. 이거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한번 읽어봅시다. 영원한 행복을 찾는 비결 시작. 영원한 행복을 찾는 비결. 사람들은 행복을 위하여 공부도 하고 돈도 벌고 결혼도 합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언젠가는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하루살이가 내일을 모른다고 내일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천국과 지옥이 없다고 생각하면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영원한 행복이 있는 천국과 영원히 불타는 지옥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이 둘 중에 천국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심을 믿으면 죄 용서받고 천국 갑니다. 자, 오늘 또 우리가 이 내용을 받고 다음 시간에 다시 다음 수요일에 또 이 내용을 조금 더 진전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마음 가운데 이 주의 말씀이 깊이 박히고 이해가 되어서 이 새 생명 가운데 거하게 되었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게 하여 주시고 이 새 생명 가운데서 건강하게 자라나고 장성하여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의 성령께서 풍성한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